연진이 333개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한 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자, 마이크 잘 들리세요? 아, 철박 주유원사 형님 100개, 와, 기모띠 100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형님. 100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형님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마이크 들리세요? 마이크 들리세요? 마이크 들리세요? 자, 마이크 들리십니까? 10개 감사드리고요. 자, 좀 옆으로 갈까요? 너무 맞췄어. 일단은 오늘 일단 마이크 잘 들리세요? 와우! 109개. 형님, 이런 거는 이제 109개 이렇게 왈! 이렇게 해보세요. 왈! 왈! 예, 그렇게 하시면 왈! 왈! 네. 일단 109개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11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오늘 영수 형님이랑 우리 그 설거지 출신 바로 홍구 일단은 스타뒷담화 하려고 일단은 왔어요. 자, 한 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마이크는 잘 들리세요? 와! 500개! 카리 형님께서 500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너무 어색해요. 일단은 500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지금 너무 어색한데 일단은 피자를 좀 시켜놨거든요. 일단은 여러분들 못다한 뒷이야기 이런 거
어? 안녕하세요.
누군데?
우리 방 열혈팬.
아, 3개? 3개 쌌어. 이 새끼야 3개 쌌잖아요. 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영수 형님이 굉장히 잘생겨서 좀 약간 조금 저희 둘이가 지금 오징어인 됐어요. 지금
어, 나는 오징어 안 됐어.
오징어 됐어. 일단은 뭐 이 새끼는 꾸미고 왔어요.
멋있게 입고 왔어.
예, 근데 결론이 다 얼굴이 핫타치라 가지고 머리고도 오징어예요. 자, 일단은 자, 영수 형님 오셨고 홍구 왔습니다. 자, 인사 한번 영수 형님부터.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영수 형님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일단은 참치캔의 대명사 영수 형님 오셨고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홍구 왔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얘기 이런 것들을 일단은 좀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피자를 시켜놨거든요. 일단은 결론적으로 우리 영수 형님, 아, 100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영수 형님께서는 저희 STS 출신이고 얘는 또 SKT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급이 안 맞지.
뭐라고?
급이 안 맞지. 왜냐면 나는 1등 팀이었고 이쪽은 좀 중하위권 팀 아니었나?
아, 우리 잘했어, 그죠?
그냥 우리 잘했는데? 네가 그런 말을 하면 안 돼. 여기 김태용님이 와가지고 그런 말을 하면 인정인데 너 같은 설거지가 와가지고 지금 영수 형님 앞에서 그런 말 하면 인정이 돼야 안 돼.
아, 인정, 인정.
인정. 자, 일단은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영수 형님이랑 거의 10년 동안 안 보다가 지금 이제 본 거예요. 오늘 처음으로. 왜냐하면 영수 형님의 좀 솔직히 말하자면 영수 형님 좀 약간 서운한 게 좀 많았어요. 왜냐하면 영수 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영수 형님은 그러지 않지만 영수 형님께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조일장, 그 다음에 김윤환, 김구현 좀 잘 나간다 보이는 사람이라 좀 친하게 됐어요. 안 그렇습니까?
아, 나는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아무도 나한테 말을 안 걸었어요.
와, 300개.
300개 동안.
그게 좀 그럴 수가 있는데 약간 좀 그런 게 있었잖아요. 약간 조일장
근데 철구는 처음 볼 때 좀 무서웠어요.
아니 왜요 형님?
약간 정상 같지 않아가지고.
정상. 아니 근데 저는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할게요. 그때 팀 때 왜냐하면 영수 형님께서 <clears throat> 이제 1군이랑 2군이랑 잠자는 방이 좀 달랐어요. 그래가지고 맨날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하다가 이제 쭈그려 앉아서 가지고 침대에 올라가서 자고 있고, 이 형님은 맨날 이제 일장아 뭐하니? 일장 우리 저 가서 얘기 좀 할까? 아, 알겠습니다 형님 하면서 맨날 이제 1군 방에 들어가서 조일장 챙기고, 그 다음에 김윤중이랑 저랑은 이제 얼굴도 거들도 안 보지 않았습니까?
아니, 맨날 그 철구가 약간 충격적인 일이 많아가지고. 아니, 좌욕물에다 왜 세수를 했어?
병신.
아니 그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아니, 한 명이 치질 걸려가지고 그거 좌욕물 이렇게 좌욕 세수대 샀거든요. 거기다가 세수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해드릴게요. 그 자용물이 뭐냐면 이제 박종목?
정우경 그 좌욕물 거기 맨날 거기다가 좌욕하는데, 거기다가.
아니 거기에 이제 저는 몰랐는데 그 종우 형이 이제 똥꼬를 이제 자유 그러니까 지는데 <laughs>
그거 맨날 거기다가 이렇게 지지는데 오늘 내가 화장실 딱 문 열었는데 거기다 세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laughs>
거의 진짜 정상이 아니구나.
아니 저는 그때 몰랐죠. 근데
아니야, 알았어.
아니 나 몰랐어요 형님.
그래서 내가 왜 거기 세수해야 하니까 네가 뭐라 그랬지? 괜찮다고. 나 원래 그냥 여기 세수한다고.
왜요? 우와! 우리 화신 똘보기 형님께서 천국에 형님 방 열혈이신가요?
아, 예, 저희 방 열어요.
와, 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차피 오늘 받은 별풍선 우리 다 더치페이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똘보기 형 감사합니다.
형님들 정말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마이크는 잘 들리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영수 형님께서 그때 들어왔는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그때 진짜 모르고 있었어요. 몰랐잖아요, 형님 그때.
근데 계속 했어, 세수를.
그러니까 이상 냄새를 맡아봤는데 약간 조금 비린내가 나긴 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와 500개 감사드립니다. 500개 정말 고마워요. 그래가지고 저는 세수를
왜 이렇게 리액션이 창렬이에요, 근데?
아, 너가 해보세요.
아니, 어?
아, 500개 너가 해보세요. 아니 해보세요. 뭐.
와! 500개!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너가 그런 말 하면 내가 뭐가 되는데. 일단은 뭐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설거지 출신이었고 그때 형님 연봉을 얼마 받았죠? 솔직하게
그때? 너 철구 있을 때?
나 월 30만원 받았을 때 형님 연봉이 얼마였습니까?
그때는 나도 2,800?
거짓말하지 마시고요.
아, 3,200, 3,200.
거짓말하지 마세요.
진짜 얼마 못 받았어요, 저도. 3,200.
아니 그때 내가 월 30만원 받았을 때 형님 그때 잘 나가가지고 연봉 8천인가 1억 받았잖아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8,000으로 올랐고요. 그때는.
그때 제가 왜 그랬냐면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드라군 한번 해주세요. 아니 얼마나 웃긴지 봅시다.
드라군이 뭐야?
그러니까 형님 이제 아프리카 방송 얼마 안 했잖아요. 이제 BJ마다 각 리액션이 있습니다.
아.
형님이 어디 위아래 댄스 주셨죠. 그런 것처럼 얘가 이제 하는 리액션이 드라군. 일단은 여러분들 드라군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아 해보세요.
아니, 근데, 할 수는 있는데 바닥을 봐, 바닥을.
아 너가 나보고 창렬이라면서
이게 무슨 사람 새끼 집이야?
이게 바닥이 왜요?
어?
별로 안 더럽잖아요. 별로 예?
아니, 근데 진짜 똥 냄새 나요, 여기. 똥 냄새 나요.
아니 사실은 똥 쌌습니다. 어차피 네, 사실은 똥 쌌습니다.
아, 진짜 똥 싼 거 같아, 여기.
왜냐면 여기는 이제 저희 작업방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기요. 지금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순간 저는 창렬 인생이 됩니다.
예, 아니, 조금 있다.
그러면
아, 진짜 여기 옆에 똥 비슷한 거 있어요, 여기. 똥 비슷한.
아, 형님 그만하세요.
아, 뭐지, 근데 진짜 뭐.
형님이 그런 말 하시면 제가 뭐가 됩니까?
아,
근데 진짜 상상 이상해.
근데 이거는 제가 또 풀지 못한 그런 게 있는데 <laughs> 제가 풀지 못한 게 있는데 내가 왜 팀에 나왔냐면 그때 이제 영수 형님께서 팀에 있었지만 그때
충격적이다, 진짜, 여기.
나온 게 아니라 잘린 거 아니에요?
뭐가 잘려? 뭐 때문에 잘렸는데요?
서든에 팔다가 잘린 거.
야!
아니, 플라이저그 시절에 방송에서 썰 풀었잖아.
아니 형님, 내가 그때 잘린 겁니까?
어.
내가 나간 겁니까? 형님께 솔직히 말해주세요.
나는 내 기억 속엔 그냥 사라졌어요, 어느 순간. 그냥 없어. 일어났는데 없어. 근데 솔직히 사라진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
그만큼 형님의
철구 어디 갔어? 그만뒀어. 그래가지고.
그만둔 줄은 몰랐다고요?
어.
제가 그때 왜 그랬냐면 솔직히 말하자면 나 그때 잘 나갔어요. 김윤환 다음으로 제였어요. 인정하십니까? 아니 솔직히 그때 조일장이 컸어요. 제가 컸어요. 솔직하게. 아니, 솔직하게 말하면 됩니다. 아, 솔직하게 말하세요. 조일장이 컸어요. 제가 컸어요.
예, 그냥
아, 솔직하게 말해. 형님 생각.
꼴찌.
근데 설거지 중에 잘 나가고 못 나가고가 있나?
근데 그때 일장이는 되게 진짜 유망주였어. 그리고
아니 그때 형님 저도 솔직히 말하자면 그때 테란전 하면 누구였어요?
테란전 하나는 잘했지.
그래, 테란전 하면 잘했죠.
그러니까 연습생 치고, 어,
연습생 치고 그럼 프로로 치면요.
프로로 치면은 좀 떨어졌지, 그때는. 좀 많이 떨어졌지.
그때 CJ에서 제가 그래도 유명한 게 그 무탈 컨트롤, 그거를 인정하십니까?
아, 그냥 못했어, 근데 그때는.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 못한 사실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왜 나갔냐면 이 새끼가 뭐 쓰드렉을 팔았다? 인정합니다. 쓰드렉 팔았습니다.
경찰서도 갔다 왔다.
야!
<laughs>
그것 때문에 잘린 게 아니라고요.
알았어.
그것 때문에 잘린 게 아닙니다. 다들 이제 그렇게 하시는데 제가 그때 나간 이유는 그때 나는 그때 그 박재석이라고 코치님이 있었어요. 형님 아시죠? 그러니까 코치가 우리 두 분이 있었어요.
있어. 바꿨지.
조규백 코치, 박재석 코치. 지금 박재석이라 지금 면상이 나옵니다. 정말 험악하게 생겼어요. 근데 그 형님이 정말 착하신 형님이에요. 제가 이제 나간다고 했을 때 그 형님이 저보고 뭐라는지 아십니까? 철구야, 너는 정말로 김윤환 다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저그의 선수다. 거의 마재윤, 아니 재윤님의 뒤를 이을 수가 있다. 그래가지고 저를 독방에 형, 아닙니다 코치님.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 때려치고 저는 이제 공부나 안 합니다. 코치님 말리지 마세요. 야, 그럼 좋다. 지금이 4월달인데 8월달까지 너를 4강 리거로 못 만들면 나도 코치를 때려치우겠다.
4강 리그?
4강 리거.
말이
4강까지.
아니, 예선도 못 뚫는데 4강 어떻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그런 건데. 예선 4강 아니에요?
야, 그런 말을 했다고요.
예선이야, 4강?
아니, 그러니까 4강, 스타리그 4강. 스타리그 4강까지 이제 못 만들면 8월달까지 나도 때려치우겠다.
근데 지금까지 잘하고 계시잖아요.
예?
팀 해체될 때까지 하지 않았어요, 코치?
아니, 그러니까 말이 그렇단 말이라고요. 지금 훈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해도 4강은 못 갔을 것 같은데. 아니야?
적당히 하세요.
아,
형님, 적당히 합시다. 그래가지고 제가 솔직히 좀 눈물을 흘렸어요. 왜냐하면 저 정말 감동적인 말 아닙니까?
음.
코치와 선수 사이에 코치가 이런 말을 하다니. 근데 저는 왜 나왔냐면, 와, 별풍선 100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김어찌, 김어찌.
자, 그래가지고 왜 나왔냐면 그때 연봉이 30만 원이었어. 아, 연봉에 월 30만 원. 근데 이제 재계약이 들어갔죠, 그때? 형님 기억나시죠? 재계약. 그때 형님 연봉 올라갔죠?
제기야, 제기야.
아, 솔직하게 말하세요. 그때 솔직하게 얼마?
8천.
8천? 그때 제 연봉이, 저는 그때 얼마를 말한지 아세요? 설거지 시킬 거 다 시키고, 걸레질 시키고, 청소기 시키고, 그러면서 올라간 연봉이 얼마인지 아세요? 월 30에서 월 60이었어요. 예, 30만 원이 플러스가 됐어요.
저기요.
예?
저 여기 무급 있는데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되죠.
뭐라고요?
여기 무급 있는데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전 계약도 못 해봤어요. 계약이 뭔지 모르겠어요.
계약을 안 했어요?
예.
근데 그럴 만도 합니다. 왠 줄 아세요? 지금 얼굴도 빠졌죠. 스타 실력도 없죠. 팀에서 너를 받아준 것만으로 그 사람들한테는 정말 천사예요. 뭔 말인 줄 알겠어요? 영수 형님 보세요. 스타 잘하죠. 얼굴 잘생겼죠. 예? 지금 네가 옆에 있으니까 오징어예요. 거의 고릴라예요. 뭔 말인 줄 아시겠어요? 인정하십니까?
인정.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는 바로 나왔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떠날 때 팀원들이 아무도 슬퍼 안 했어요. 인정하십니까?
어,
이 형님은 나간지도 몰랐대요. 예? 그게 사람입니까? 그때 저도 1년 반 동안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제가 나간지도 몰랐대요. 저는 이걸 지금 들었어요. 그래도 난 속마음으로 얼마나 팀원들이 슬퍼할까, 우리 동고동락 하면서 추억들이 많은데 <laughs> KTX는 저는 울었습니다. 근데 형님들은 저를 뭐 나간지도 몰랐다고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무도 몰랐는데, 근데 진짜. 아무도 몰랐어.
그냥 딱 형 기억에는 지금 방송하고 있어가지고 아는 거지, 방송 안 했으면 영원히 누군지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그렇습니까?
철민이라는 애가 있었구나. 그랬지.
그렇습니까?
음.
너는 그럼 뭐 SK 시절 때 뭐 김태균 뭐 이런 썰 없어요?
나는 일단은 딱 태경이 형은 대우 자체가 달랐어요.
뭐 어떻습니까?
연습 시간에 저는 조금만 졸아도 거의 쌍욕 들었거든요. 근데 태경이 형은 개새끼야! 근데 태경이 형은 감독님 옆자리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면 바로 보이는 그런 자리였었는데 연습 시간에 모자 뒤집어 쓰고 자고 있었어요. 이렇게 키보드에 손 올리고. 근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고 아, 이게 차별이라는 거구나. 그때 처음 배웠어요. 학교에서 못 배웠던 거를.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너는 그냥 거기서 가정부였어요. 예? 그냥 설거지만 시키고, 솔직히 가정부 부리려면 월 100 줘야 돼요. 근데 결론은 월 100 그거 이제 팀에서 아끼려고 이제 너를 부른 거예요. 아시겠어요?
팀에 아주머니 있었는데요.
그래서 거기서 네가 이제 집안일을 하잖아요. 뭐 설거지라던가 뭐 안 했어요?
아닌데요. 신발 정리랑 젓가락 숟가락 나르는 것만 했는데요.
그냥 그런 것도 이제 돈이 들어간다고요. 그 대신에 너를 이제 무급으로 돈 안 받고 너를 쓴 거라고요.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근데 나는 거기서도 솔직히 형님 저도 연습 많이 도와드렸잖아요.
철구 많이 도와줬지.
그렇죠. 저 진짜 농담한 연습, 남들 연습 도와준 것만 해도 한 2,000판이 넘어요. 인정하십니까?
많이 도와줬지.
진짜 많이 도와드렸어요.
프로리그도 나가지 않았나?
프로리그 한 번 나갔죠.
팀플레이?
팀플레이. 역시 형님 기억하십니다, 형님.
<laughs> 프로리그 그 개인전 못하는 애들, 겉절이들 그거 나가는 거 아닌가?
야, 이 새끼야!
어?
그게 아니라, 이 새끼야! 팀플레이가 얼마나 중요한 줄 알아? 형도 아시죠?
누구랑 나갔어?
그때 김민재, 최연식.
어떻게 됐어?
다 2군 아니었나? 설거지들?
결론은 졌습니다. 결론은 졌지만 내가 팀플레이 하나만큼 잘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형님 생각해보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거기서 자부심이 있었어요. 예? 근데 형님께서는 뭐 이런 말 좀 해도 들어도 됩니까?
음.
형님은 뭐 솔직히 말하자면 조일장 잘생겨가지고 귀엽게 생겼고 그리고 나중에는 잘 될 것 같으니까 조일장만 잘해주고 솔직히 김윤중 얼굴 빠진 새끼, 이철민 얼굴 빠지고 키 작은 새끼 이런 새끼한테 말 한 번 안 붙이고 조일장아 일장아 가자 일장아 밥 먹었어? 하면서 둘이만 친하고 안 그랬어요?
아니, 나한테 말을 안 거는데, 뭐, 내가 뭐, 어떻게 다가가.
진짜 말하면 야 내가 너한테 말해 야 스티버
아니, 내가, 들은 게 그거였어. 내가 너한테, 너를 솔직히 관심은 없었어. 아니, 그냥 들어봐, 들어봐. 나 근데 너한테 관심 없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해, 그때는 그냥 나 살기 바빠. 그래서 연습생애들한테 관심 다 없었는데, 누가 그러는 거야. 철구가, 아니, 누가 그런 게 아니라 그때 기차를 타는데, 우리가 어디 가는 길이었어. 휴가 때.
예.
근데 기차 용산역에서 너 갑자기 혼자 가는 거야.
예.
혼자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
예.
그러니 그거 있잖아. 장애인 표 끊는 그.
아, 그거 생각난다. 방송 썰에서 그랬잖아. 한번 옛날에. 장애인 척 한 다음에, 여기, 표현해주세요.
아, 참.
이래서 탔다며 장애인 할인 받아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그거는 월 30만원 받아서 기차값이 없었어요.
응.
예?
그러니까 인정이네.
아니, 그래서 얘는 건들면 안 되는 애구나. 내가 그때 느꼈어.
그래서 안 건드렸습니까?
그래서,
근데 왜 윤중이는 왜 편애하셨습니까?
윤중이?
윤중이도 뭐 저한테
윤중이는 솔직히 말할게. 처음 딱 보자마자 윤중이 뭔가 무서웠어.
그러니까 결론은 얼굴 보고 어? 얼굴 빠졌네? 저랑 친해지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겁니까?
네, 나중에는 다 친했잖아. 나중에 내기도 하면서.
아, 100개 감사합니다. 그냥 친해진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할게요.
솔직히 1군들은 1군들끼리 짜고 너도 그런 게 있잖아. 그런 거 없어?
나 원래 그래, SK도 그랬지.
나는 근데 다 두루두루 친했는데.
SK에서, SK 다 같이 친했어?
거짓말하지 마, 이 새끼야.
응?
1군들이랑도?
근데 1군들끼리는 약간 그런 게 있었지. 끼리끼리 노는 거, 라인, 뭐 김태경파, 도재욱파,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파들이 나눠져 있었는데 나는 두루두루 다 친했지.
근데 저는 진짜 웃긴 게 왜냐하면 나는 거기서 팀에 들어가면서 제일 수치심을 느꼈던 게 김윤환.
음.
윤환이랑 저랑 동갑입니다. 근데 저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비난을 받았어요. 뭔지 아세요? 그것도 어이가 없는 거예요. 일어났어요. 게임하고 있어요. 너는 왜 못하면 스타를 하냐? 부터 시작해요. 밥 처먹어요. 너는 지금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냐? 연습해야지. 밥을 먹어요. 설거지해요. 불쌍하다 이 새끼야. 빨리 설거지 끝내. 그 다음에 끝났어요. 또 게임해요. 와, 더럽게 못한다 이 새끼야. 또 게임 끝나요. 쉴 시간이 있냐? 또 게임 끝났어요. 자고 있어요. 잠자는 시간이 있냐? 그러면서 계속 계속 아침, 점심, 저녁으로 진짜 비난을 받았어요. 솔직히 유난히 그때 잘 나갔어요. 근데 제가 유난히 다음으로 잘 나갔어요. 근데 조일장은 제 밑이었어요. 인정하십니까?
뭐, 어디서 근데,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솔직하게 말하세요. 아니 근데 솔직하게. 아니 솔직하게 진짜 상자 안 받아요.
지금 증거 없다고 막 빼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조일장보다는 저였어요. 진짜예요.
아니, 솔직하게, 그, 밥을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 그때도 밥을 지금, 밥을 약간 더럽게 먹는다고 해야 되나, 그때?
젓가락질부터 이상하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눕혀놓 이렇게 먹고 막 이렇게.
이렇게 흘려가면서 막 이렇게 흘려가면서 먹는 거 있잖아. 그때부터 그랬어요.
근데 그게 왜냐면 솔직히 말하자면 진짜 스트레스가 받아가지고 맨날 배고팠어요. 왜냐면 형님 기억나시죠? 그것도 진짜 군대랑 똑같아요. 일단 일군들이 밥을 먹어요. 그러면 이제 고기 반찬 나왔네? 고기를 존나게 퍼요. 팍 퍼요. 그 다음 또 이제 그 뒤에 있는 일군들이 또 퍼겠죠. 팍, 팍. 그 다음에 1군부터 이제 1군 1.5군이 퍼요. 팍, 팍. 이제 남은 찌끄레기를 맞잖아요, 형님.
야, 그건 오바야. 그건 오바야.
솔직하게 말하세요.
<laughs> 일군이 남은 밥 먹었다고? 에이, 그건 아니지.
아니, 형님, 솔직하게 말하세요. 1군이 먼저 먹었어, 안 먹었어?
SK도 그러진 않았지. 그건 오바야.
SK는 어땠냐면 여기에 고기 반찬이 있어요.
아니, 나.
일단 여기 6명 1군들끼리 앉아있고 나머지 2군은 여기 맨 끝에 앉아있어요. 그러면 솔직히 김태경 형한테 이렇게 팔 뻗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반찬 못 뻗죠. 우린 그렇게 먹었어요.
진짜?
응.
근데 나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나는 형님, 나는 그런 게 있었어. 너 코치님 알아? 나는 솔직히, <clears throat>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스타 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조규배 코치님은 난 상당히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건 좀 눈물이 나올 수가 있는 게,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저한테는 진짜 잘해줬어요. 근데 이제 제가 팀을 나오고 나서 진짜 뭐 돈을 빼돌렸다, 뭐를 빼돌렸다 하면서 막 진짜 홍보세 난리가 났잖아요 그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돈이 아니라 뭐 선수들을 뭐 빡대했다 막 그런 쪽으로 안 좋게 소문이 나고.
그러니까 막대하고 돈도 빼돌려 이런 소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저분이 그런 분이었어? 조규배 코치님이 진짜 그런 분이었어? 라고 했는데 와, 원래
근데 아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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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선수들을 생각하는 건 조규배 코치님.
그러니까 난 지금 들어 난 아직까지 그때는 나 진짜 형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난 진짜 조규배님의 코치에 진짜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형님께서 그런 말을 듣는 순간
근데 형 생각엔 좋은 사람이 누구야 대체? 난 좋은 얘기 한 번도 못 들은 것 같은데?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다 욕만 하지. 어.
지코 형님, 까루 형님. 어?
이 형도 약간 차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코치 차별했다 그러잖아. 어? 막 효근 형님을, 아, 효근 형님 안녕하세요. 아, 지코 형님 안녕하세요. 봉준 형이라 나한테는, 나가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내가 언제 그랬어, 이 새끼야! 야, 내가 너한테 진짜로 진심으로 막대한 적 있어?
어. 아니, 그냥, 있어!
없지? 어? 없지? 언제?
이번 방송 공지, 나한테 말해줬어? 난 방송 공지 보고 알았어!
야, 이 새끼야!
난 방송 공지 보고 알았어!
야, 일단 영수 형님이 S급이니까 영수 형님한테 먼저 연락을 때리고, 너는 그냥, 홍구야, 와라 하면 너 와라.
어? 응. 아니, 그럼 오늘 전화, 내가 전화했잖아. 내가, 형 언제 출발할까?
야, 임마.
이러니까, 형 자고 있다. 8시 반까지 와.
야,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어?
야, 그러면 해피투게더에 장동건이 나와. 그럼 밑에 뭐 찌라시 뭐 연예인들 나와. 그럼 누구한테 먼저 연락해?
아니, 그래서 형이, 어? 최고가 못 되는 거야. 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솔직히, 아니, 나 시청자들이 와서 알려줬다니까. 홍구야, 너 철구 형이랑, 철구랑 합방한다며? 이래가지고, 어, 뭐야, 방송 공지 보는데, 어? 내 이름 있어가지고, 그래서 왔지.
형님, 그 조규백님 진짜 그거를 좀 말해주세요.
아 진짜 진짜 자기 코치 연봉이 있잖아. 근데 그 연봉을 가지고 자기 돈을 깎아가면서 선수들한테 뒤로 선수들 모르게 연봉 뭐 낮은 애들 그런 애들 연봉을 챙겨줬어.
나는 진짜 그 말 듣고 진짜 눈물을 흘릴 뻔했어.
그리고 이런 연습생들 있잖아. 원래 무급이에요, 철구도.
뭔 소리야, 월 30만 원 받았어요. 그거를,
홍구 무급이었지.
나 완전 무고.
이게 왜 그러냐면 연습생 줄 돈이 없어요, 팀에. 근데 규백이 형은 안 된다. 얘는 돈 조금이라도 줘야 된다. 그래도 뭐라도 사 먹어야 되지 않냐. 자기 연봉을 깎아서 주겠다. 회사 마음대로 해라.
와, 나는 진짜 방금 그 말 듣고 뭐 너는 뭐 어땠는데요?
아, 좋은 팀이네. 우리 팀은 2군들끼리 1군 따로 2군 따로 생활했어요. 근데 2군들끼리 장을 봐가지고 뭐 2주에 40만 원 정도 나왔어요. 6명이 생활하면. 근데 밥값이 많다고 밥값 줄이라고 막 그런 구박도 받고, 또 모 씨가 너네는 밥 먹을 가치도 없는 새끼라고.
또
<laughs> 밥 먹을 가치도 없는 새끼라고. <laughs>
뭐, 밥 먹어가지고.
그건 좀 심했다.
나는 진짜, 아니, 형님, 저는 방금 그 말 들었습니다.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나는 원래 규백 코치님을 진짜, 왜냐면 나는 솔직히 나한테는 잘해줬어요.
진짜 원래 무급이야. 철구한테 잘했지.
진짜 잘해줬어요. 왜냐면, 진짜 내가 아까 말했죠. 그거는 바로 박종우 형이랑 저랑 싸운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정우 형이 그래도 잘 나갔잖아요. 그래도 좀 했죠.
잘 나가서 그래서 좀 했지, 좀 했지.
저보다 좀 높은 사람인데, 그냥 둘 다 잘못한 거예요. 근데 조규백 코치님은 제 편을 들어줬어요.
이유가 뭔데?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말 착한 코치라고 생각.
근데 다 싫어했어. 선수들이 다 싫어했는데 왜냐면 근데 자기가 내가 내 연봉 깎아서 너 줬어 이렇게 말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모르지.
나 이제 알았어요.
나도 나중에 알았어. 나도 나중에 이제 진짜 나중에 알았어.
지금 TV 대 사랑을 싣고 죽는 거야.
회사 관계자 통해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100개 감사드립니다. 팬클럽. 왜냐면 제가 그 전에 나오면서 한 달 뒤인가 그때 사건이 터진 거예요. 이제 그 SS 정코치가 뭐 댓글 사라 달면서 돈 빼는 새끼, 팀은 그 선수한테 막대하는 새끼. 막 그러면서 진짜로 댓글로 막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그게 뭐라 그러지? 희망인 거. 진짠가? 진짠가? 그러면서 진짜 나쁜 코치였네.
그리고 또 그런 제가 이 사건 그 조작 사건으로 힘들었잖아요.
예.
힘들 때 진짜 도와주는 게 진짜 참된 사람, 진짜 내가 진짜 힘들어할 때 군대에서도 이등병 때 힘들 때 뭐 군대 가기 전에 힘들 때 그때 날 가장 많이 챙겨준 사람도 또 규빈이 형이에요.
그렇죠. 힘들 때 진짜. 그럼 뭐
내가 진짜 나락으로 떨어질 때.
이런 말 좀 들어도 됩니까? 그럼 뭐 형님만 챙겨줘서 형님한테 잘해줬다고 뭐 그 사람이, 그건 아닙니까?
아니 그건 아니죠. 나한테 잘해준 게 아니라 나한테는 아무 그게 다예요. 근데
100개.
선수 진짜 모르게 선수들 모르게 잘해준다. 그런 애.
그러니까 자기 연봉을 깎아가면서, 와,
그런 코치가 어디서 세상에 못 들어봤죠, 홍구야.
나는 삭발만 5번 했어요.
얘는 그냥 <laughs>
삭발만. 그리고 어떤지 아세요?
코치들의 삭발이나 시키지 솔직히.
이스트로 팀에 갔는데 딱 이스트로 팀 가가지고 연습생 학교 간 학교 자퇴한 다음 갔어요. 자퇴한 다음 갔는데 프로리그가 마지막일 수가 있대요. 어땠겠어요? 자퇴하고 딱 숙소 왔는데 족같단 말이에요. 족같단 말이에요.
족같지. 그래서
그래서 삭발 거기 또 거기서도 심부름 거긴 완전히 심부름꾼이라는 게 뭐냐면 물을 떠다 달래요.
삭발했어?
그래서 물을 떠다 줬어요. 물은 떠다 줬는데 얼음은 센스지 새끼 하면서 팍 쳤어요.
<laughs> 진짜. 피자 세요? 일로 오세요. 잠시만요.
여기서 피자 어떻게 먹어?
여기서 그냥 하면서, 자, 일단은 지금 여기에 몰래 온 손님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제 공개하도록 할게요.
진짜 쓰레기장이다, 쓰레기.
아, 진짜 이거. 근데 지금 냄새가 안 나. 나 들어오자마자 토하려고 했는데.
아.
아유.
와!
뭐야?
아, 머리카락 붙었어요.
붙어서 안 떨어져.
와. 폐급이네, 진짜. 이건 뭐지?
망치가 왜?
대산 돌망치? <laughs> 대산 돌.
자.